멍순아, 내가 할 말이 있는데 좀 나아질 수 있어?
몽순아, 내가 할 말이 있어. 지금까지 내가 널 쭉
잠깐 잠깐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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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
멍순 씨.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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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푹푹. 그러게 왜 나가지고 그러냐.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몽땅입니다. 저 오늘도 깔끔하게 키보드를 치고 빠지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키보드를 리뷰할 거냐? 지금까지 현재 인기가 많은 것들을 좀 리뷰를 해봤잖아요. 항상 EPOMAKER 측에서 특이한 키보드들을 보내주시는데 세상에는 이렇게 많은 키보드가 있고 저도 아직까지 모르는 키보드가 많기 때문에 저도 알아가는 겸 소개하는 겸 좀 특이한 키보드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키보드는 이 DynaTab 칠십오 엑스입니다. 자, 들어가자! 빠르게 치고 빠지는 몽땅의 리뷰. 저도 DynaTab 칠십오가 되게 생소한데 이게 두 가지 모델이 있나봐요. DynaTab 칠십오 엑스랑 DynaTab 칠십오가 있는데 여기 박스에는 그냥 칠십오만 적혀 있습니다. 근데 디스플레이가 있으면 칠십오 엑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받은 건 아마 칠십오 엑스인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패키징을 보면 되게 알록달록 이쁘게 생겼죠. 여기 EPOMAKER 회사 로고도 있고 그리고 뒤에는 간단한 기능들이 적혀 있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뜯어볼게요. 저도 처음 보는 거라서 좀 되게 기대가 됩니다. 자, 구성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키보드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. 되게 장수가 많은데 각 나라의 언어로 이렇게 두 장씩 있습니다. 근데 한국어가 없어요. 조금 실망입니다. 그래도 영어로 된 버전이 있으니까 알아보기는 쉬우실 겁니다. 그 다음에 에이 투 씨 케이블이 있습니다. 근데 퀄리티가 미쳤어요. 와, 이거 이렇게 가죽으로 묶여있고 두께가 엄청 쨍쨍합니다. 어, 이 케이블은 번들인데도 진짜 사용할 만 하겠는데요. 네, 그리고 더스트 커버도 있습니다. 또 키캡 스위치 puller도 하나 들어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봤던 키보드 중에 구성품이 제일 단촐해요. 딱 있을 것만 있습니다. 키보드에 자신감이 있다는 느낌인데요. 한번 키보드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키보드가 있습니다. 블랙 컬러에다가 그라데이션 키캡을 줘서 좀 포인트가 들어간 것 같아요. 엄청 디자인이 심플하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이런 키보드 같은 거는 되게 많이 본 적이 없는데 에포메이커에서는 자꾸 이런 게 나오나 봐요. 신기합니다. 이게 컬러랑 스위치를 보면 화이트 색상이랑 블랙 색상 두 가지로 나왔습니다. 정확한 명은 퍼플 화이트랑 블랙 그레이네요. 그리고 스위치가 총 네 개로 나왔습니다. 중국에서 나오는 스위치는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잘 모르는데 <laughs> 이거는 EPOMAKER wisteria 스위치 tactile 버전입니다. 걸림이 엄청 강해요. 저번에 네오칠십에 홀리판다를 넣어서 쳐봤는데 그것보다 더 걸림이 강합니다. 스템의 색깔을 봐도 홀리판다를 겨냥해서 만든 것 같죠?
저 처음 느껴봤는데 이것도 괜찮네요. 키압은 사십오 그램으로 딱 평균적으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스위치를 또 다른 걸 같이 보내주셨는데 이것도 전 처음 봐요. 이것도 리니어 스위치인데 나중에 타건음을 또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래서 먼저 키보드의 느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딱 느낌이 딱딱한 초콜릿을 딱 부러뜨렸을 때 그 느낌이 나요. 되게 묘하게 끌리네요, 이거. 그리고 배열이 칠십오 배열인데 엄청 세로로 깁니다. 약간 비디오 테이프 같지 않나요? 그 다음에 다행히도 오른쪽 Alt키가 여기 들어있어서 한영키도 바로 사용이 가능하고요. 방향키도 알파 배열이랑 떨어져 있어서 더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 다이나 칠오엑스의 가장 큰 특징이 이 디스플레이 아니겠습니까? 먼저 여기 위에 비닐 같은 게 씌어 있는데 이걸 벗겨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. 오호호. 어, 지금 카메라에 이렇게 나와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 이렇게 깜빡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버튼으로 여러 가지 모드를 설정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날짜를 표시할 수도 있고 정말 많은 여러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. 제일 재밌었던 게 치는 글자가 위에 떠요. 이렇게 글자를 새길 수가 있어요. 또 좋은 게 연결 모드를 변경할 때마다 이렇게 이 점 사 지 연결이면 이 점 사 지 연결이 뜨고 블루투스면 블루투스로 이렇게 뜹니다. 어, 이렇게 엘이디 설정하는 것도 여기 디스플레이로 이렇게 통해서 나옵니다. 오, 신기하네요. <laughs> 이 디스플레이가 나름 특별한 키보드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잘 맞겠는데요. 백라이트도 있기 때문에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 키캡 피비티 이중사출로 되어 있는데 반투명입니다. 근데 글자가 위에가 아니라 여기 측면 직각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위에서 키보드를 봤을 때는 그냥 무각처럼 보이죠. 이 컬러의 키캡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좀 본 것 같은데 익숙하네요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반투명 키캡으로 나오면 되게 싸구려 재질의 키캡이 많은데 이거는 좀 퀄리티가 좋습니다. 키캡 두께도 두껍고 키캡 표면도 되게 맨들맨들하게 잘 나왔어요. 그리고 stabilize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울림은 되게 좋은데 여기 스페이스바 끝을 누르면 약간 찰찰거리는 부분이 있습니다. 특히 백스페이스바 부분이 좀 심하네요. 그래도 플라스틱 키보드인데도 목탁 소리가 납니다. 그 다음에 또 보여드려야 될 게 세 가지 연결 모드를 지원합니다. 유선, 블루투스, 이 점 사 지 연결. 이렇게 직관적으로 바꿀 수가 있어서 편하고 심지어 디스플레이에도 어떤 모드인지 표시가 되니까 그게 엄청 편한 것 같아요. 유선은 중간에 맞추시고 여기 케이블을 연결하시면 되시고 블루투스는 블루투스로 바꾼 다음에 function key 큐더블유이로 세 대까지 멀티 페어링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꾹 누르시면 페어링 모드인 거 이제 다 아시죠? 다음으로 이 점 사 지 무선 연결은 여기 스위치를 아래로 내린 다음에 여기 스위치 쪽 덮개가 있는데 이거를 그냥 위로 들어주시면 유에스비가 숨겨져 있습니다. 이 유에스비를 그냥 연결 장치에 꼽으시면 돼요. 근데 이 제품의 특징이 좀 남다릅니다. 디스플레이가 달려 있어서 그런지 배터리를 좀 많이 쓰잖아요. 그래서 내장 배터리 총 용량이 만 밀리암페어가 들어있습니다. 보통 요즘에 나오는 키보드가 삼천 밀리암페어, 많이 나와도 사천 밀리암페어로 나왔는데 만 밀리암페어면 와, 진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무한 동시 입력을 지원합니다. 이렇게 한꺼번에 눌러도 입력이 쫙 된다는 뜻입니다. 자, 그리고 윈도우, 맥 운영체제에 따라 또 사용이 가능한데 변환키를 제가 십오 분 동안 찾다가 발견을 못했어요. 그래서 그냥 연결을 해봤는데 신기하게도 자동으로 알아서 바뀝니다. 어호호, 최첨단 시스템. 그리고 키보드 높이가 조금 높습니다. palm rest 없이 사용하면 손목이 아프겠는데요. 이 뒷면에는 미끌림 방지 패드가 다섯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높이 조절이 이 단으로 가능합니다. 되게 도시락처럼 생겼지 않나요?
빠르게 치고 빠지는 몽땅의 리뷰.
키보드 외관과 기능으로는 이렇게 다 설명을 드렸고요. 키보드 내부에 대해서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가스켓 방식으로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꾹꾹 누르면 들어가야 되는데 이 키보드는 잘 들어가지가 않아요. 왠가 봤는데 안에 흡음재가 진짜 가득하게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통울림이 플라스틱 키보드인데도 이렇게 잘 잡아놨습니다. 그래서 흡음재가 어떤 게 들어갔냐, 보강판과 기판 사이에 있는 포론 흡음재, 그리고 이거는 아이엑스피 그 패드인 것 같은데 스위치 패드인 것 같고, 그 밑에 또 스위치 패드로 포론 흡음재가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기본 제 밑에 붙어있는 흡음재가 또 있고 하부 흡음재도 또 있습니다. 이 구조가 독거미랑 좀 비슷하네요. 이 다이나탭도 흡음을 하려는 의지가 좀 강해 보이죠. 또 보강판도 독거미랑 똑같이 피씨 재질입니다. 중국에서 나오는 키보드는 요즘에 피씨 재질의 보강판이나 아니면 에프엘포 보강판, 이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기판이 hot swap으로 되어 있는데 삼 핀, 오 핀 둘 다 지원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가지 스위치를 바꿔서 끼울 수도 있고 스위치가 정방향으로 나와서 키캡 놀이도 여러가지로 할 수 있겠네요. 네, 이렇게 키보드를 간단하게 치고 빠졌는데 이런 디스플레이가 길게 달려있는 거는 진짜 흔치가 않아요. 유명한 게 앵그리 미아오의 사이버보드가 있죠. 그게 디스플레이 키보드로 엄청 유명한데 가격이 팔십만 원이 넘어가고 이러다 보니까 그걸 좀 가성비 있게 저렴이 버전으로 플라스틱 키보드로 즐길 수 있는 이 다이나탭 좀 신기하고요. 가격이 백사십 달러, 가성비는 그렇게 좋. 근데 요즘에 십사만 원, 뭐 십오만 원, 이거는 사실 또 선 넘어.
빠르게 치고 빠지는 몽땅의 리뷰.
자, 그래서 디스플레이가 있는 특별한 키보드를 갖고 싶다 하시면 구매할 만한 그런 키보드인 것 같습니다. 타건감은 가격에 맞게 양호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디스플레이를 설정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던데 윈도우에서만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게임을 하는 컴퓨터로 잠깐 옮겨서 그것만 잠깐 보여드리고 오겠습니다. 먼저 이 프로그램 메인을 보시면 윈도우 체제에서 유선으로 연결하셔야 됩니다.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돼요. 그냥 예를 들면 이렇게 아무거나 그리고 upload picture를 하면 이렇게 뿅 이렇게 키보드에 뜹니다. 이게 참 재밌네요. 이게 본인이 그림을 그릴 수 있고 또 그거를 이렇게 키보드에 띄울 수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. 하여튼 이렇게 원하는 그림을 저 키보드에 업로드할 수 있다는 게 이 키보드의 가장 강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네, 그리고 EPOMAKER 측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할 수 있게 한 대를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. 네, 설명글에 참여 방법과 참여 기간을 놔둘 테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, 이 키보드의 타건음과 또 따로 주신 이 스위치 케이티티 로즈 스위치를 끼워서 이것도 타건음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몽땅이었고요. 다양하고 신기한 키보드들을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바이!